신주쿠에서 클럽 추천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현지에서 인기 많은 세 곳만 콕 집어 소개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여권 실물을 꼭 챙기세요. 자정 이전 입장은 비용을 아끼는 핵심입니다. 신주쿠 추천하는 클럽은 WARP Shinjuku, 아톰 도쿄 신주쿠, ZEROTOKYO 이 세 곳입니다. 먼저 WARP Shinjuku. 요금은 남성 삼천에서 사천 엔, 여성은 무료에서 이천 엔 사이로 요일과 이벤트에 따라 달라집니다. 분위기는 대형 메인홀에서 이디엠과 인기곡, 힙합이 섞이고 레이저 연출이 강해 전체적으로 캐주얼하고 신납니다. 고객층 특징은 이십 대 중후반 비중이 높고 남성이 약간 많은 편이며 외국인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한국인 방문객도 자주 보입니다. 절정 시간대는 자정부터 새벽 두 시, 보통 한 시 전후가 가장 붐빕니다. 주의할 점은 가부키초 호객은 무시하고 정문으로 바로 이동, 슬리퍼나 트레이닝복은 입장 거절 가능, 락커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다음은 ATOM 도쿄 신주쿠. 요금은 남성 삼천에서 삼천팔백 엔, 여성은 무료에서 천오백 엔인 날이 많고 밤 열한 시 이전이나 게스트 이벤트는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분위기는 여러 층에서 인기곡, 이디엠, 힙합을 골라 들을 수 있어 끊임없이 분위기 전환이 가능합니다. 고객층 특징은 이십 대 초중반이 많고 남녀 비율은 대체로 균형이거나 여성 비중이 살짝 많은 날도 있습니다. 외국인 비율은 중간 정도이며 로컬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절정 시간대는 자정부터 새벽 두 시 삼십 분. 주의할 점은 만 스무 살 이상만 입장, 촬영 제한 구역 표지 확인, 막차 시간을 꼭 체크하세요. 심야 택시는 대략 이천에서 삼천 엔대를 예상하면 됩니다. 마지막은 ZEROTOKYO. 요금은 이천오백에서 오천 엔대까지 라인업과 예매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분위기는 대형 공연형 베뉴답게 하우스, 테크노, 이디엠까지 폭넓고 사운드와 조명이 뛰어납니다. 고객층 특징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비율이 높고 장르에 따라 남성 비중이 높아지는 날이 있습니다. 외국인 비율은 중간에서 높은 편이며 음악 감상 위주의 관객이 많습니다. 절정 시간대는 헤드라이너가 있는 날 새벽 한 시부터 세 시. 주의할 점은 대기줄이 길 수 있어 예매를 권장하고 가방 검사와 재입장 규정을 입장 전에 확인하세요. 깔끔한 캐주얼 복장을 선호합니다. 피크타임 공략과 대기열 회피 팁. 자정 이전에 입장하면 할인과 빠른 입장이 가능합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피크 삼십 분 전을 목표로 입장하면 플로어 컨디션을 파악하고 자리 잡기가 수월합니다.
라인업과 이벤트 공지는 당일 오후에 다시 확인하세요. 헤드라이너 교체나 입장 마감 시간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드링크는 입장 직후 한 잔, 피크 직후 한 잔으로 분산해 바테이블 대기 시간을 줄이세요. 락커는 입장 직후 사용해 동선을 가볍게 하고 흡연구역 위치를 미리 확인해 이동 동선을 최소화하세요. 안전과 공통주의사항. 여권 실물은 반드시 지참. 호객은 정중히 거절. 낯선 사람이 건넨 술은 받지 말고 자리를 비울 땐 새 컵으로 주문하세요. 결제 방식이나 드링크 토큰 안내를 입장 전에 확인하고 타인의 얼굴이 나오지 않도록 촬영은 조심하세요. 안내요원의 지시는 꼭 따르세요. 정리하면 WARP 신주쿠는 연출 강한 메인홀과 캐주얼 에너지, 외국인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첫 도쿄 클럽과 가성비 중시라면 추천합니다. 아톰 도쿄 신주쿠는 멀티플로어와 균형 잡힌 성비, 로컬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친구 모임과 장르 전환을 자주 원하면 추천합니다. ZEROTOKYO는 프리미엄 사운드와 공연형 무드, 이십 대 후반 이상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라인업 중심으로 깊게 즐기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이 채널은 일본 현지 밤 문화를 안심하게 즐길 수 있도록 클럽, 캬바쿠라, 풍속 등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요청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룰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